안녕하세요, 개구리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잠시 쉬어가겠다는 글을 남긴 지 벌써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 시간 정말 빠르죠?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그때 저희가 글을 남겼을 때 괜찮다, 좀 쉬어라, 이 유튜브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지금까지도 잘 해왔다, 이런 응원의 댓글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어요. 저희가 이제 그 댓글들에 좋아요만 누르고 답글을 달지 않았는데 다 하나하나 읽어보았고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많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이번에 드리고 영상을 시작하려고 하고요. 저희도 이제 앞으로 좀 장기적으로 채널을 끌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우선 저 같은 경우는 특별한 컨텐츠가 없는 주는 필사를 하고 거기서 배운 표현들을 같이 공부하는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특별한 컨텐츠라 하면 제가 작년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는데, 저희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저희 동기분들이 될 수도 있고 선배분들이 될 수도 있고 후배분들이 될 수도 있고 직장 동료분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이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인터뷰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해왔어요. 작년부터 이제 물밑 작업을 해오고 있고요. 올해는 그래도 몇 분 인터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영상이 올라가면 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저희 영상을 앞으로는 저희가 매주 돌아가면서 올렸었는데 2주에 한 번씩 올리자라는 의견으로 모아졌어요. 그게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가능할 것 같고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새롭게 또 시도를 해보는 건데, 펭토개와 함께하는 필사 스터디, 필사 챌린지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기사 하나를 하루에 딱 3-4문장만 필사를 해서 표현을 공부하는 거예요. 정말 딱 3-4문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러면 부담도 적고 또 공부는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으니까 서로에게 윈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사 같은 경우에는 5섹션으로 나뉘어져요. 3-4문장씩 했을 때. 그래서 영상이 총 5개가 올라갈 거예요. 딱 그 섹션만큼의 영상이. 그러면은 영상도 그렇게 길지 않을 테니까 보시는 분들도 딱 그만큼만 하루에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 5개를 올리고 그 5개를 또 복습하자는 차원에서 합쳐서 한번 올리고, 이렇게 해서 2주 동안 기사 하나를 좀 꼼꼼하게 쭉 보실 수 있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필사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3-4문장 필사를 하시고 공부하시고 댓글로 인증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오늘 이 부분 뭐 몇 월 며칠에 필사 완료 뭐 이런 식으로 스스로 좀 이렇게 다독이는 의미에서 같이 필사 현황을 공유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약간 좀 시간이 지났을 수도 있는데 미나리 관련 기사입니다. 좋은 표현이 많이 있어서 가져왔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5일 화이팅입니다. 우!
네, 오늘부터 하루 3-4문장 펭토개와 함께하는 필사 스터디 꼭 완료하시길 바랍니다. 필사를 하실 분들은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필사를 마치신 뒤 재생해주세요. 필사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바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제목입니다. A year after Parasite, Korean-language movie Minari is talk of Hollywood. 기생충으로부터 1년 후 할리우드는 지금 한국어 영화 미나리 열풍. 여기서 알아갈 표현은 is talk of 인데요. Be the talk of the town 하면 to be what everyone is talking about, 즉 할리우드에서 다 미나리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한국어로 표현하면 화제가 되다 라고도 할 수 있고 여기는 제목이니까 명사형으로 열풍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또 미나리 같은 경우는 Korean movie라고 하지 않아요. Korean language movie라고 하는데 사실 미나리는 미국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촬영도 하고 기획도 하고 제작도 미국에서 하고 다 미국 영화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대사를 치는 영화라고 해서 Korean language movie라고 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어 영화 미나리라고 하는 게 사실 가장 모든 내용을 전달하는 거겠지만 한국인 독자분들이라면 미나리가 한국어 영화라는 걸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제목에서 그냥 미나리 열풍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A year after South Korean satire Parasite took Hollywood by storm, another Korean language movie, Minari, is making waves during award season. 한국 사회풍자 영화 기생충이 할리우드를 강타한 지 1년이 지난 지금, 이번엔 한국어 영화 미나리가 할리우드 시상식 시즌을 또 한 번 휩쓸고 있다. 여기서 알아두실 표현은 take something by storm 그리고 make waves입니다. Take something by storm 하면 to quickly become very successful or popular in a particular place or among a particular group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떤 특정한 지역, 장소나 특정한 집단 내에서 무언가가 굉장히 빠르게 갑자기 성공을 거두거나 유명해진 걸 말해요. 한국어로 표현하면 무엇 무엇을 사로잡다, 대성공을 거두다, 무엇을 강타하다 등 다양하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Hollywood를 사로잡은지, Hollywood를 강타한지, Hollywood에서 대성공을 거둔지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make waves 하면 to disturb a situation by changing things or by challenging the way things are done. Make waves 하면은 말 그대로 하면 잔잔한 물이 아니라 여기 이제 파도를 일으키는 거잖아요. 무언가 변화를 꾀하거나 어떤 것을 해오던 방식이 있는데 거기에 뭔가 반대되는 일을 해서 뭔가 소란을 일으키거나 상황을 어지럽히거나 뭐 풍파를 일으키다까지 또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미나리 같은 경우는 한국어로 대사를 하는 영화잖아요. 지금까지 Hollywood 시상식 시즌을 보면은 거의 영어로 대사를 치는 영화들이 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나리가 주목을 받는 것 자체가 뭔가 좀 다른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휩쓸다라고 하면 어떨까 해서 미나리가 Hollywood 시상식 시즌을 또 한번 휩쓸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Yet the two films could not be more different. 하지만 두 영화는 극명하게 다르다. Could not be more different 라고 하면 뭐 A와 B가 완전하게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국말로 풀면 A랑 B가 너무너무 달라서 얘네보다 더 다를 수 없어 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극명하게 다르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표현은 사실 자유입니다. 저는 제가 한 거는 이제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고 필사를 하시면서 나라면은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스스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Parasite, which made history in 2020 by becoming the first film in a foreign language to win a Best Picture Oscar, is a dark satire about class and contemporary society in South Korea. 2020년 비영어 영화로서 최초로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으며 새롭게 역사를 쓴 기생충은 한국 현대사회에서의 계급 문제를 그린 어두운 분위기의 사회풍자 영화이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서 알아갈 표현은 make history 그리고 win a Best Picture Oscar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Make history는 말 그대로 역사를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역사를 쓰거나 역사에 남을 일을 하다, 역사에 남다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어떤 상을 타다, 상을 받다 할 때 보통 상을 받으니까 receive 이렇게 바로 생각이 되잖아요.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 하나가 그냥 win 하고 상을 바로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win a Best Picture Oscar 라고 했는데 아카데미 작품상을 뜻하죠. 오스카 즉 아카데미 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est Picture도 아, 이건 작품상을 영어로 이렇게 말하는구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Be the talk of 하면 화제가 되다, 뭐 열풍이 불다. 이게 Hollywood에서 미나리가 화제가 된 걸 말한 거였죠. Minari is the talk of Hollywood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두 번째는 take something by storm. Parasite, 기생충이 took Hollywood by storm 이라고 했었죠. Hollywood를 강타한 기생충, Hollywood를 사로잡은 기생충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make waves 하면 뭔가 변화가 일어나서 뭔가 소란이 생기고 뭔가 좀 분위기가 바뀌고 이런 걸 얘기했잖아요. Could not be more different 하면 극명하게 다르다. 둘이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Make history 하면은 역사를 뭐 새로 쓰다, 역사에 남을 일을 하다 등등으로 보시면 되고 어떤 상을 받다고 했을 때 win an award 이렇게 win을 잘 쓴다를 기억해 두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작품상은 Best Picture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벌써 이렇게 1일차가 끝났습니다. 세네 문장 정도면 좀 할만하지 않으신가요? 그러면 2일차 영상에서도 열심히 같이 공부해봐요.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